실수 p에 대하여 x가 영이에서 이차함수의 최소값을 지피라고 하자. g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g의 이분의 일의 값을 구하시오. g의 마이너스 일 값을 구해보겠습니다. 이게 p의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되겠죠? P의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에프엑스식이 x제곱 플러스 사엑스 이렇게 됩니다. P가 마이너스 일이면 그러니까 이 함수에서 이 범위에서 최소값을 g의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. 근데 이걸 보면은 그래프가 이거 x로 묶어보면 x 플러스 사가 돼서요. 마이너스 사와 영에서 아래로 볼록 이런 이차함수 모양이에요. 근데 범위가 영부터 이죠. 그럼 영부터 이면 이렇게 됩니다. 영부터 이까지. 이 범위이기 때문에 이 범위에서 최소값은 영일 때 가자. 영일 때. 그래서 영을 대입해 보면은 영 나오죠. 그래서 이 값은 영이 됩니다. 그리고 g의 이분의 일은요. 이분의 일일 때 에프엑스식을 써보면 x제곱, 자, 이분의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엑스가 됩니다. 자, 이때는 이거 x로 묶어보면은 x 마이너스 이가 돼서 영과 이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영부터 이까지 범위에서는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고요. 근데 최소값은 여기 꼭지점 가운데 영과 이의 가운데인 일일 때, 일일 때가 최소가 되겠죠. 그래서 일 대입해 보면은 일하고 마이너스 일 곱하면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. 이 값은 마이너스 일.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